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몸된 교회 어서 어서 모여요. 예, 예, 예. 모두 함께 예배해요. 은혜 가득 넘쳐요. 은혜 퐁퐁퐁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 퐁퐁퐁 예수님 사랑을 기억할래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 어서 어서 모여요. 예, 예, 예. 모두 함께 예배해요. 은혜 가득 넘쳐요. 은혜 퐁퐁퐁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 퐁퐁퐁 예수님 사랑을 기억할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배워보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 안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아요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친구들, 우리의 귀로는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네, 쫑긋쫑긋 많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딸랑딸랑 방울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짹짹짹 참새 소리도 듣고, 또 따르릉 하고 울리는 전화벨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귀를 통해서 세상의 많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귀를 쫑긋하고 특별히 잘 들어야 하는 소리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이 사람은 남유다를 다스리던 요시야 왕이야. 요시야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이었지. 그러던 어느 날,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니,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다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저렇게 더럽혀져 있다니. <laughs> 안 되겠다. 하나님이 계신 성전부터 깨끗하게 해야겠어. 성전 구석구석 부서진 곳을 고치고 깨끗하게 하라.
그렇게 성전을 고치던 어느 날 대제사장이 책 한 권을 발견했어.
어? 이게 무슨 책이지? 어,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잖아. 어서 왕께 보여드려야겠어. 왕이시여, 성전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서 가져와 보거라. 우리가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시겠어. <laughs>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말씀을 들려줘야겠어. 백성들이여, 들으시오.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laughs> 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이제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시야 왕과 남유다 백성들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어. 친구들, 우리가 귀를 쫑긋하고 특별히 잘 들어야 하는 소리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
맞아, 맞아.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내가 지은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만 섬기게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살아가게 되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들을 수 있는 교회 안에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가 귀를 쫑긋하고 특별히 잘 들어야 하는 소리가 그럼 무엇인지 알까요? 네, 맞아요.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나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내가 지은 죄를 깨닫게 돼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고 하나님만 섬기게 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래요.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살게 되어요. 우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요. 우리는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기도해야 해요. 토요일에 잠들기 전에, 또 주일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에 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요. 나는 시민의 교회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바르게 듣고 배울 수 있는 곳은 바로 교회예요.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을 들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간직해요. 또 들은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요. 교회 안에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들을 수 있는 교회가 너무 좋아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아요. 교회 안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아요. 네, 잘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주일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